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의 하나가 언어이다. 인간은 이 언어가 있기에 사상을 만들고 문화를 만들고 자신들의 감정을 표현한다. 모든 문화작품도 이 언어를 문화자, 문자화시킨 것이다. 그러므로 언어의 힘은 놀라운 것이다. 한마디의 말로 소망을 얻고 삶의 모습과 목적이 달라지고 한마디의 말로 절망하고 포기하기도 한다. 행복한 사람은 행복하다는 표현을 자주 쓰고 불행한 사람은 불행하다는 표현을 자주 쓴다. 기쁨이 넘치는 사람은 기쁘다라는 표현을 자주 쓰고 슬픔이, 사, 슬픈 사람은 슬프다라는, 슬프다는 표현을 자주 쓴다. 현재 삶이 어떤 모습인가를 알려고 한다면 그의 어떠, 자신의 언어 표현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가, 무슨 말을 사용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면 알게 된다. 언어는 언어를 표현하는 사람의 인격을 나타낸다. 말하는 솜씨, 어투, 말의 내용이 그 사람의 삶을 표현해준다. 언어의 능력을 개발하는 사람은 인간관계가 좋고 사귐이 잘 이루어지고 리더 역할을 잘하는 것을 볼 수 있다. 대화를 할 때는 상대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분명하게 표현해야 한다. 우리의 주변에는 바로 이 언어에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많다. 사랑의 언어, 기쁨의 언어, 행복의 언어를 나눔으로 언어의 힘을 선하게 또는 놀랍게 발휘하는 지혜를 기르자. 이상으로 놀라운 언어의 힘에 대해서 낭독하였습니다.
칠십 년은 살 수 있는 독수리는 사십 년 정도 되었을 때 생사의 갈림길에 서게 된다. 사냥의 일 호 무기였던 날카로운 발톱이 안으로 접히면서 딱딱하게 굳어간다. 긴 부리도 가슴 쪽으로 구부러진다. 깃털은 두꺼워지고 무거워 날기조차 힘들다. 독수리는 두 갈래 길에서 선택해야 한다. 하나는 이대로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요, 다른 하나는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 스스로 자기 문을 부수는 고통의 터널을 통과하는 혁신이다.